영상에 앞서 제발 제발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회인 야구인들의 연습장 고릴라야구짐과 함께합니다. 실력 향상의 지름길입니다. FA팀과 탑텐 팀과의 경기, 그리고 이날 사야조가 바쁜 일이 있어서 경기는 아마 5회 초까지 장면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참고로 2리그는 2심제입니다. 1회 초 1번 타자 용병왕 정부장 절묘한 안타입니다. 2번 타자주 몸에 맞는 볼로 출루. 다음 타자 장대표는 볼넷으로 출루. 무사 만루에서 4번 타자 MLB하 땅볼로 3루 주자를 홈에서 뒤지게 합니다. 5번 타자 초구사랑 수리남용병 초구입니다. 누가 봐도 쳤습니다. 참 기적 같은 일이. 근데 이게 또 멀리 갔습니다. 3루타. 주자 3명 다 들어옵니다. 한 번에 두 번의 기적이. 스코어 3대0. 6번 방스타. 내야 안타로 3루 주자 홈인. 4대0. 1회 말 FA팀 선발 투수 리그 다승 1위를 하고 있는 사야조. 언제 털릴지 모르죠. 키읔키읔. 1번 타자 삼진. 웬일이죠. 사람 일 모릅니다. 2번 타자 내야 안타. 3번 타자 중전 안타. 주자 1사 1, 3루에서 4번 타자 1루 주자 2루 도루. 포수가 던졌는데 놓쳤습니다. 그 사이 3루 주자 홈인. 4대1. 별로 아깝지 않습니다. 담장면 보시면 압니다. 왜냐면 이렇게
넘기라. 넘겼다 넘겼다 이거는 무조건. 넘겼다.
홈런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투런 홈런입니다. 스코어 4대3. 4점 벌어놓은 거 까먹고 있군요. 2회 초 9번 타자 다시 살아난 갱수. 좌전 안타. 다들 놀라군요. 땡겨치지 않는데 원래 키읔. 1번 타자 좌익수 실책으로 2루 주자 홈인. 스코어 5대3. 2사 주자 3루에서 4번 타자 MLB하 삼진. 외 4번 타자 키으키으. 2회 말 8번 타자 볼넷으로 출루. 9번 타자 삼진. 1번 타자 3루 땅볼 아웃. 카메라를 다른 걸 달았던만 우 보기가 좀. 2사 주자 2루에서 2번 타자 우전 안타. 1루로 중계. 1루수 홈으로 던져 2루 주자를 잡았습니다. 이닝 종료. 초사초 구사랑 수리남용병 오늘 좀 치는군요. 3회 초 앗 5번 타자 초사 수리남용병 또 초구입니다. 집에 바쁜 일이 있는 건가요? 왜 이리 초구만 치는지. 땅볼 아웃. 6번 타자 방스타 우전 안타. 7번 타자 로 3루 땅볼 아웃. 8번 타자 레슨조 역시 아웃. 레슨의 효과는 언제쯤 나올지 저도 답답합니다. 3회 말 3번 타자 3루 땅볼 아웃. 4번 타자 전타석의 홈런을 볼넷으로 출루. 5번 타자 타석대 1루 견제. 아까비 중전 안타. 1사 주자 1, 2루. 6번 타자 인필드 플라이 아웃. 심판이 바로 콜을 했었습니다. 7번 타자 중전 안타. 주자 홈인. 스코어 5대4. 8번 타자 다시 견제에 걸렸는데 3루 주자 그 사이 홈인. 스코어 5대5. 동점을 기어이 만들어주는 사야조 키으키으. 4회 초 9번 타자 잠시 살아나는 갱수 볼넷으로 출루. 1번 타자 용병왕 정부장 우전 안타. 무사주자의 3루. 2번 타자주 2루 플라이인데 희생타가 스코어 6대5. 3번 타자 고릴라야구GYM 장대표 고의 4구 키읔키읔. 1사 주자 1, 2루에서 4번 타자 MLB하 2루 땅볼 아웃. 2사 주자 2, 3루. 4번 타자 초사 수리 남용병 얻고의 사구를 키읔키읔. 주자 2사 만루. 5번 타자 멀티히트 방스타. 혹시 4만타를 4만타째를 주자 2명 들어와서 8대5. 4회 말 첫 타자는 3루 땅볼. 두 번째 타자는 1루 플라이. 세 번째 타자는 중견수 플라이로 이닝 종료하는 사야조. 5회 초 8번 타자 레슨조 삼진 5. 미안하다 장대표. 9번 타자 갱수 3출루 성공. 1번 타자 용병왕 정부장 우중간을 완전히 가르는 안타. 왜 이럴까요? 3루타 주자 홈인 9대5. 2번 타자주 유격수를 살짝 넘기는 안타. 10대5. 탑10팀 투수 교체합니다. 3번 타자 고릴라야구GYM 장대표 다시 고의 4구 키읔키읔. 4번 타자 MLB하 주자 1사 1, 2루에서 얍삽한 안타를 주자 1사 만루. 5번 타자 초구사랑 수리남용병 또 초구입니다. 정신병 같죠 키읔키읔. 아나 이 타구가 또 멀리고 가군요. 싹쓸이 타구가 될 듯. 주자 3명 다 들어옵니다. 3루타. 오늘 2개의 3루타와 6타점을 13대5. 6번 타자 3안타 친방스타 삼진. 7번 타자 로 몸에 맞는 볼. 8번 타자 대타 더티리 안 맞은 듯한데 맞았다고 우겨서 출루 키읔. 9번 타자 3출루 갱수 중전 안타. 3루 주자 홈인 14대5. 그러나 2루 주자 홈인하다가 뒤지는군요. 이닝 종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야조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장비를 철수했습니다. 이후 등판한 장 대표는 2이닝 4피안타 1볼넷 5삼진 3실점 2자책으로 마무리해서 최종 스코어는 14대8로 FA팀의 승리로 끝냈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많은 힘이 됩니다. 사야 레슨은 고릴라 야구짐, 용병야구는 부주야 용병, 사야 하이라이트는 사야조. 끝.